가족들이 다 구독할게.
네, 고맙습니다.
다음.
사랑하는 내 동생 뚜식아 주방 가는 김에 나 물 한 컵만.
아, 진짜 내가 심부름꾼이냐고. 왜 맨날 나만 시키는데.
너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하냐?
아, 몰라.
아 맞다. 너 피자 먹방 영상 이거 반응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야 무슨 첫 술에 배부르냐? 처음에 다 그런 거야 원래. 기다려봐.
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일단 우리 가족들 다 구독했고 좋아요도 다 눌렀어.
아, 알았다고.
쟤 왜 저래?
다음 날.
뚜식아 좀 나와.
그래 뚜식아 좀 나와. 왜 방에만 있어?
아, 그게 먹방 영상 올린 거 반응이 없어요.
왜 조회수가 어떤데?
조회수 23이요.
에이 처음에는 다 그렇지. 구독자는?
4명이요.
음, 다 우리 가족들이네. 아직 이틀 됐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자, 뚜식아. 아빠가 보기엔 정말 인생 최고의 먹방이었다고.
맛 일도 없게 먹던데. 이 뜻은? 아 그러니까요. 그렇게 피자 맛있게 먹는 사람 저는 처음 봤어요.
뚜식이 피자 갖고 모델해도 되겠더라.
에이 아버님도 참. 뚜식아 다들 응원하고 있으니까 기죽지 마 우리 아들.
다들 감사합니다.
일주일 후.
오늘은 어떤 영상을 떡상시켜볼까? 다들 좋은 영상들 가지고 왔나?
아, 저는 못 찾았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요즘 볼만한 채널이 없네요.
아니 왜 다 없어? 찾기는 찾아본 거야?
저 있습니다.
뭐야?
바로 이 영상입니다.
그냥 평범한 먹방 같은데 일단 한번 봅시다. 어, 나쁘진 않군. 특히나 중학생 먹방이라는 키워드가 매력적이야.
저는 너무 평범한 것 같습니다.
아니죠. 중학생이 시도한 건데 그 타이틀만으로도 신선한데요. 캐릭터도 괜찮아요. 호감형이에요.
신선하더라고요.
그래? 어, 그렇단 말이지. 나도 왠지 끌려 저 아이. 뭔가 묘하게 매력이 있단 말이야.
아, 참고로 첫 영상입니다.
아 그래? 그럼 이거 띄우자.
네, 알겠습니다.
아 그냥 띄우지 말고 이거 떡상 자,
네, 떡상이요? 1년에 한 번 쓸 수 있는 카드인데 이걸 지금 쓴다고요?
어 이거로 해. 마음에 들어.
그럼 어, 언제부터 떡상 갈까요?
지금 당장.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떡상이란다! 뭐? 떡상이라니 얼마만이야 이게? 떡상이란다! 떡상이란다! 떡상이란다!
둥, 둥.
떡상이란다! 떡상이란다!
안, 안.
네, 여보세요? 아니 없다뇨! 영상이 없다뇨! 얼마만에 영상인데 삭제를 했다고요! 아 진짜 어른들이 중딩 감성을 모르나 왜 안 보는 거야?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에이 이번 편은 그냥 삭제해야겠다. 슉. 컷.
어머 뚜식아 너 그 수염 뭐야? 그 옷은 뭐고?
어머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왜 또 그래 왜? 엄마 저 이따 어, 아, <laughs> 김뚜식 너 뭐냐?
누나 나는 이제 예전의 뚜식이가 아니야.
뭐?
난 앞으로 상남자가 될 거야.
엄마 얘 왜 저래요? 수염은 또 뭐냐? 아이고 엄마 아들이지만 동네 창피해 죽겠어 아주.
어머니, 앞으로 창피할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예전처럼 말썽 부리지 않고 앞으로 제 할 일만 묵묵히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 시작이야 또. 참나 너 이번엔 얼마나 가나 보자. 새로 사귄 친구들만 컨셉충인 줄 알았는데 너도 컨셉충이네.
그럼 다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아 저 말투가 아 나 터졌어. 진짜 싫다 싫어.
잠시 후.
삐비비비비.
여보 나왔어.
아빠 다녀오셨어요. 어 왔어.
뚜식이는 뭐해? 뚜식아 나와서 이거 먹어.
네, 아버지 오셨습니까?
아니 뚜식아 더운데 그 가죽 잠바는 뭐고 수염은 뭐야?
아버지, 저는 이제부터 상남자가 되어 세상을 헤쳐나갈 겁니다.
아니 갑자기 왜 그래?
갑자기가 아니라 아주 예전부터 이 가슴이 제 가슴이 시킨 일이에요.
아이고 그래 알았어 맘대로 하고 핫도그나 먹어.
아, 웬 핫도그예요?
집 앞에 새로 생겨서 사왔지.
우와, 그런데 뚜식이는 안 닦아서 어쩌나?
왜?
상남자가 이런 초등이만 핫도그를 먹겠어? 그러게, 뚜식아, 핫도그 먹을 거야? 야, 속으로 고민하지 말고 그냥 먹어라. 참나, 내가 언제까지 가나 했었는데 오늘은 못 넘기네.
왜 그래? 나 상남자 김뚜식 이런 어린아이들이나 먹는 핫도그 따위 관심 없어. 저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슉. 다음 날.
아버님, 식사하세요.
어, 알았어.
다들 아침 먹게 얼른 나와. 네.
어 내가 좋아하는 미역국이다.
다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슈, 뚜식아, 이제 상남자 그거 그만해, 그만해. 우리 뚜식이는 귀여운 게 매력이야. 아닙니다, 할아버님. 저는 더 이상 예전의 뚜식이가 아닙니다.
아휴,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 잠깐!
왜 그래?
상남자가 이런 비엔나 소세지를 먹는다고?
뭐?
아니 무슨 상남자가 무슨 이런 비엔나 소세지를 먹어! 하긴 상남자들은 손으로 김치를 쫙쫙 뜯어서 먹더라.
저도 그러려고 했습니다, 어머니.
아, 비엔나 소세지 진짜 맛있네. 근데 이번에 뚜식이 상남자 금방 포기할 줄 알았는데 오래가네.
어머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김뚜식 포기를 모르는 남자입니다.
아이고 그래 그래.
그럼 어머니, 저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며칠 후.
이렇게 하면 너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넌 내 여자 아니니.
이렇게 하면 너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넌 내 여자니까. 역시 우리 형님이다, 형님.
야, 나 TV 좀 보자.
네, 누님 보십시오.
뭐야, 갑자기 웬 존댓말? 뚜식아 준비됐지?
어머님, 밑도 끝도 없이 그게 무슨 말이십니까?
오늘 7월 17일 무슨 날이야?
어, 혹시 어머님 생신이신가요? 축하드립니다.